저기 저랑 게임 하나 하시죠. 저를 한번 이기실 때마다 말리에를 드리겠습니다. 말리를 어디 갔지? 지시면 뺨을 한 대 맞으셔야 됩니다.
편지도 있네. 오빠 연기해도 되겠네. 발연기.
아니, 저는 진짜입니다. 자, 먼저 하시죠. <laughs>
안 했잖아.
아, 뒤집어 같이 하셨습니까?
안 쳐봤잖아. 꺼져.
<laughs> 어디서 나 때렸잖아.
아파요.
아, 톡 했는데. 아, 죄송합니다. 한 게임 더 하시겠습니다. 말리에를 이기시면 말리에를 드립니다.
안 할래. 안 할래. 안 할래.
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예요.
안 할래. 안 할래.
진짜 안 하실 겁니까?
응.
알겠습니다. 일단 뭐 구슬 같은 거 없나? 잠깐. 일단 많이 놀랬어? 맞았을 때? 아팠어?
조금?
미안해.
괜찮아.
오, 이걸로 하면 되겠다. 구슬은 일단 염주인가?
Congratulations. Congratulations.
홀짝.
헐.
짝이야.
헐이잖아, 헐.
두 개 짝이잖아.
그래.
괜찮아. 다 줄게. 우린 깐부잖아.
<laughs> 헐이야, 헐. 오빠 다시 세봐, 다.
아니, 내가 아까 두 개 잡고 있었잖아.
아니, 다 세지, 다.
다 왜 내가 두 개 잡고 있었는데.
발을 다 조심해.
이거 못 빼겠더라. 뺏을래 했는데. 그래서
4, 5, 6, 7, 8, 9, 10, 11.
다 하는 게 아니고 이거 아니, 이거 내가 잡은 거 말고 다시, 다시.
11개야. 바지 안에 헐.
뭐라노?
<laughs>
자, 홀짝.
짝.
홀이야. 괜찮아. 우린 깐부잖아. 자,
똑같노.
잘 살아.
<laughs> 연기 학교 갈래?
아까 나중에 채널 대박나면 우리도 웹드라마 만들까?
어.
뭐 할까?
우리 간부잖아. <laughs>
내가 오일남 선생님 제자야.
개찐멜.
오영남이라나? 선생님 이름이? 기억이 안 나.
오일남.
아니야, 그건 이제 캐릭터 이름이잖아. 실제 이름. 그 할아버지가 한국에서 되게 그 뭐지, 연기하는 사람으로는 잘하는 사람이래. 응, 오래 했대, 옛날부터.
그렇구나.